혹시 정말 중요한데도 불구하고 너무 어려운 대화를 앞두고 막막했던 경험 없으신가요? 예를 들면 좀 까다로운 고객을 상대해야 한다거나 아니면 자녀와 정말 진지한 이야기를 나눠야 할 때처럼요. 오늘은 바로 그럴 때 써먹을 수 있는 아주 강력한 소통 모델, QLRCQ 모델에 대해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겠습니다. 아니, 나는 진짜 완벽하게 설명했는데 왜 저 사람은 도대체 내 말을 안 듣는 거지? 혹시 이런 답답함 느껴보신 적 있으세요? 이게 바로 우리가 흔히 빠지는 설득의 역설이라는 겁니다. 내 논리가 아무리 완벽해도 상대방의 마음은 요지부동인 거죠. 심지어 막 반감만 사는 경우도 많고.
자, 그래서 오늘 우리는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그 여정을 한번 떠나볼 겁니다. 먼저 왜 자꾸 거절의 벽에 부딪히는지 알아보고 그 벽을 허무는 QLRCQ 모델이 뭔지, 그리고 실제 상황에서 불신과 망설임을 어떻게 다루는지, 마지막으로 스스로 내리는 결정이 가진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 순서대로 한번 쭉 살펴볼게요.
자, 첫 번째, 거절의 벽입니다. 핵심은 아주 간단해요. 사람들은요, 자기가 설득당하고 있다고 느끼는 그 순간, 바로 그 순간에 내용이 아무리 논리적이라도 본능적으로 저항하기 시작합니다. 내가 밀어붙이면 밀어붙일수록 상대방의 벽은 더 단단해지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서 QLRCQ 모델이 정말 우아한 해법을 딱 제시합니다. 이건 설득이 아니거든요. 상대방이 스스로 길을 찾도록 옆에서 안내하는 방식인 거죠.
그러니까 QLRCQ 모델이 뭐냐면요. 상대방이 자신의 필요를 스스로 이해하고 스스로 결정하도록 돕는 오 단계 소통 사이클이에요. 여기서 제일 중요한 포인트는요. 초점이 내 주장이 아니라 상대방의 생각의 흐름 그 자체에 맞춰져 있다는 겁니다.
자, 보세요. 오 단계가 딱 보이죠? 먼저 질문하고 아주 주의 깊게 듣고 그 감정에 반응해주고 내가 제대로 들었는지 확인한 다음 다시 질문하는 거예요. 이걸 계속 반복하는 거죠. 언제까지? 상대방이 스스로 명확해질 때까지요. 마지막 엉켜있는 실타래를 같이 풀어주는 느낌이랄까요? 좋아요. 그럼 이제 이론은 충분하고 실제로는 이걸 어떻게 써먹는지 한번 봐야겠죠? 첫 번째 상황입니다. 치료를 망설이거나 자꾸만 미루는 환자를 만났을 때예요. 와, 이 표를 보면 접근법의 차이가 정말 극명하게 드러나죠. 보통은 어떻게든 설득하려고 자꾸 뭘 더 줘요. 장점을 또 설명하고 데이터를 들이밀고. 근데 QLRCQ는 정반대죠. 그 망설임의 이유를 그냥 물어보는 거예요. 그 감정을 함께 탐색하는 거죠. 말하기에서 듣기로의 완전한 전환입니다.
자, 첫 번째 케이스입니다. 환자가 아프질 않으니까 치료가 왜 필요한지 전혀 모르는 거예요. 이럴 때 이렇게 묻습니다. 지금 어떤 점이 가장 괜찮다고 느껴지세요? 상대방의 생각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대화의 문을 활짝 열어주는 질문이죠.
그리고 여기서 바로 이 재질문이 모든 걸 바꿔놓습니다.
혹시 예전에 아프지는 않았는데 갑자기 문제가 확 커졌던 경험은 없으셨어요? 이 질문 하나가요, 환자의 현재 생각과 환자 자신의 과거 경험을 딱 연결시켜줘요. 그러면서 스스로 생각의 전환점을 찾게 만드는 거죠. 두 번째는 아, 일단 미루고 싶어 하는 분이에요. 여기서 질문이 정말 기가 막힙니다. 혹시 치료 자체보다 지금 당장 결정해야 한다는 이 상황이 더 부담스러우신가요? 이렇게 치료에 대한 부담과 결정에 대한 부담을 자연스럽게 분리해내는 거예요. 그리고 한 발 더 들어가는 거죠. 결정을 미루고 싶게 만드는 게 혹시 비용, 시간, 아니면 결과에 대한 걱정 중에 어느 쪽에 더 가까우세요? 막연하게 아, 그냥 미루고 싶다 했던 그 감정에 구체적인 이름을 딱 붙여주는 거예요. 그러면서 진짜 문제가 뭔지 수면 위로 끌어올리는 거죠. 자, 좋습니다. 이제 난이도를 한 단계 더 올려볼게요. 과거의 안 좋은 경험 때문에 잔뜩 날을 세우고 있는 방어적인 상대를 만났을 때입니다. 보통 이런 상황이면 어때요? 아니, 저는 다릅니다. 막 방어하거나 설명하기 바쁘잖아요. 근데 QL씨큐는 정반대예요. 상대의 그 불신이라는 감정을 먼저 인정해주고 그 경험에 대해 물어보는 거죠. 그걸로 갈등을 그냥 무장해제 시켜버리는 겁니다. 와, 이 질문 진짜 강력하지 않나요? 이번 상담에서는 어떤 점이 확인되면 스스로 안심하고 판단을 내리실 수 있을까요? 이렇게 물어보는 순간 판이 완전히 뒤집히는 거예요. 신뢰의 기준을 상대방이 직접 정하게 만드는 거죠. 주도권이 완전히 넘어가는 순간입니다. 자, 다음 케이스. 이건 또 되게 흔한 경우인데요. 설명은 다 알아들은 것 같아요. 근데 혼란스러워서 결정을 못해요. 고개는 계속 끄덕이는데 한 발짝도 앞으로 나아가질 못하는 그런 상황이죠.
이 표가 마지막 두 케이스를 아주 깔끔하게 정리해주네요. 스스로 판단 기준이 없는 사람에게는 기준을 잡으려면 결과, 과정, 비용 중에 어떤 부분부터 명확하게 할까요? 라고 물어서 기준을 만들 수 있게 멍석을 깔아주는 거고요. 비용이라는 프레임에 갇힌 사람한테는 가격 말고 이번 선택에서 가장 중요하게 얻고 싶은 건 뭔가요? 라고 물어서 그 프레임 밖을 보게 해주는 겁니다.
결국 이 모든 다른 케이스들이요, 딱 한 가지 지점으로 모이게 됩니다. 바로 스스로 내리는 결정이 가진 그 엄청난 힘이죠. 이 모델이 성공하는 데는요, 딱 세 가지 절대 원칙이 있었어요. 첫째, 절대로 설득하지 않았다. 둘째, 팩트로 밀어붙이지 않았다. 그리고 셋째, 상대방이 스스로 아하 할 때까지 이 QLRCQ 사이클을 끈기 있게 그냥 반복했다는 겁니다. 결과를 강요한 게 아니라 과정을 함께한 거죠. 이게 어쩌면 우리가 가져야 할 가장 중요한 생각의 전환일 수 있어요. 우리의 목표는요, 내가 맞다는 걸 증명하는 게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상대방이 자기한테 맞는 답을 스스로 찾도록 그냥 옆에서 돕는 겁니다. 이렇게 서로 다른 여러 문제들을 다뤘는데도 신기하게 상대방이 느끼는 감정은 딱 하나로 모아집니다. 바로 이 느낌입니다.
내가 설득당한 게 아니야. 내가 스스로 생각해보고 내가 결정한 거야. 이것이야말로 상대에게 진정한 주도권과 만족감을 돌려주는 가장 확실한 방법인 거죠. 결국 이 QLRCQ 모델이라는 건요, 여러분을 그냥 설득하는 사람에서 신뢰할 수 있는 안내자로 완전히 바꿔주는 도구인 셈이죠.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함께 길을 찾아가는 파트너가 되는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를 마무리하면서 여러분께 질문 하나를 던지고 싶습니다. 다음에 또 힘든 대화를 마주하게 됐을 때 여러분은 정답을 주는 사람이 되시겠어요? 아니면 상대가 스스로 정답을 찾도록 돕는 사람이 되시겠어요?